먼저 느헤미야가 누군지를 먼저 봐야 됩니다. 이름 자체가 스포일러입니다. 먼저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다 알려주는 거죠. 위로하신다는 거죠. 그래서 에스라는 이름이 뜻이 뭡니까? 하나님의 도움. 느헤미야는 하나님의 위로. 에스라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도움을 주시고 느헤미야를 통해서 그 백성을 위로하신다라는 그런 연결되는 구조거든요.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고 계십니다. 그래서 느헤미야는 위로자의 뜻이죠. 그래서 나훔, 정확하게 이름은 나훔 야훼입니다. 나훔은 어디 들어보셨죠? 예, 나훔서 책이 있습니다. 그 나훔 또한 위로라는 뜻이거든요. 무슨 위로일까요? 나훔의 책 내용이 이 앗수르의 멸망을 말해주는 책입니다. 즉 이스라엘의 대적자, 이스라엘을 그렇게 괴롭혔던 그 앗수르가 멸망당한다는 그 예언 소식이 이스라엘 백성한테는 가장 큰 위로라는 거죠. 그래서 나훔 야훼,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위로하신다는, 그게 느헤미야라는 뜻입니다. 그래서